좀, 음,
뭐를 닦아줘? 뭐 아무것도 안 묻었어. 싫어, 아무것도 안 묻었는데 나은아? 하트.
사랑해요, 엄마.
<laughs> 참 좋아.
사랑해요, 이 엄마.
그거까지밖에 몰라?
음,
아, 알았어. 네? 네. 나은이 오늘 밥 엄청 잘 먹었다며? 혼자 다 먹었어?
응.
헉, 진짜 대단해. 나은아 사랑해요.
엄마,
참 좋아.
엄마.
<laughs>
딱또는 뭐요?
누구랑 가지? 나은이 어딨어? 걔는 못 가. 콩이는 못 가는 거 알잖아. 옷이 이렇게 빵빵해. <laughs> 엄마 손가락.
음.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샤인머스켓? 아유, 왜, 왜, 왜 이래. 아니, 주세요. 아, 주세요. 나은아, 들어가서 자야지. 왜 자꾸 나와?
부셔? 토끼는 눈 안 부실걸? 나은이만 눈 부실걸?
가자, 이제. 로즈잼.
제자만 제자만 어떤 돌이 나가요? 너도 나만 너도 나만 어떤 돌이 나가요? 나도 나만 나도 나만.
딱딱딱딱딱딱딱딱딱 혼돌 라디오.
여보.
토끼가 있나요?
밖에 안녕하세요. 오, 그렇게 흔들면 안 돼.
응, 떨어지면 아빠 아까 얘기했지.
깜짝 놀래.
꽝 하면서 이거 다 부서져.
응, 다 터져, 다 터져.
어, 큰일 나. 꼭 잡고 있어.
소중해.
꼭 세게 누나.
어, 아빠, 사진 한 번만 찍자.
아빠 어디가?
아빠 우편물 가지고 온대, 나은아.
아빠
동치미 먹고 싶어? 아우, 잘 내네.
큰돌 라디오.
나지요. 나은이가 안 뱉어야지. 밥 뱉을 거야? 또? 안 뱉을 거야? 하나만 더 먹어, 그럼? 마지막 고기만 먹을 거야? 밥만 먹을 거야?
고기,
고기만? 그럼, 그럼.
고기,
고기 하나만 먹고 이제 그러면 빠빠이 하는 거야. 뱉으면 안 돼? 음? 뱉으면 절대 안 돼. 응, 옳지. 아우, 잘 먹네. 오늘 엄마랑 같이 잘 거야. 어때? 좋아? 음, 책, 책을 왜 안 들고.
뭐라고? 뭐? 귀여워.
응. 응. 옳지. 거기 있을 거야, 그러면? 거기 서 있어, 그러면? 엄마가 도둑이다! 했지. <laughs> 그랬어?
귀엽다.
난 여기 괜찮아? 이거 이제 이거 잠깐 떼봐봐, 나은아.
싫어.
아니, 상어 밴드 붙여주게, 엄마가. 아니, 목 잡아당기지 말고.
난 오세요.
젤리만 먹었어? 너무 유연하다. 나 엄청 유연하네? 다리가 진짜. 엄마 사랑해.
나는 머리끈 닦고 왔어.
이렇게나 많이?
묶어봐.
<laughs> 묶어봐.
도망갔다. <laughs> 도망갔다.
여기, 여기로 오지 말고 여기 앉아서 먹어.
유준아, 나은이 한번 안아줘. 나은이 한번 안아줘.
나은아, 유준이랑 한번 안아줘.
유, 유, 유준아, 나은이 한번 안아줘.
안아줘.
매운.
매운.
귀여워.
정말 엄마가 영유를 보내서 정말 집에서도 그런 뒷받침.
이모가 화장도 해주고 머리도 묶어주고 나은이 너무 좋겠다. 되게 예쁘게 묶인다. 이거 봐, 유준아, 그치? 나은이 엄청 예뻐지고 있지? 나은이.
이거 뭐야?
이거 윤나은이야, 윤나은. 귀여워. 짱구 짱구. 윤나은 엄마 정면 봐줘. 정면 보여줘.
됐어요.
아, 귀여워요. 아이고 아이고. 뿌이. <laughs> 잘했어. 키쳐 입어. <laughs> 나은아, 어디까지 숙여? 벌레 나오세요. 까! 나은이 애벌레다.
나은이 입을
나은이 애벌레 나옵니다.
마중가는
아이고, 둘, 두 쫄보가 <laughs> 귀여워. 나은아, 엄마 봐봐. 으짜 으짜 해줘. 으짜 으짜. <laughs> 쟤 왜 저래요?
나은이 웃기다.
<laughs> 아, 하지마 하지마.
아, 괜찮, 아니 유준이 괜찮아.
윤나은.
유도이도 콩
그 유준이랑 콩 만들까?
콩 마들까?
뒤에 타.
혼자 갈 거야.
아니, 친구랑 같이 타세요.
독.
도끼. <laughs> 깜짝.
깡총.
아, 나은이가 붙이려고? 옳지.
<laughs> 진이야 해야 돼. 엄마 머리 어때? 윤나?
예.
고마워. 똑바로 서서. 앞에 보고 서서. 옳지. 응? 뒤에 보고 서는 거야? 귀여워. 응, 엄마 잡고 있을게. 나은이 우유 잡고, 어, 우유 다 먹을 때까지는 멈춰 있으세요.
하나.
옳지, 조심조심.
아, 우와, 언니들 진짜 이쁘게 하고 왔다.
<laughs> 윤나.
우와.
미치겠다. 아이, 귀여워. 아, 가방이야? 톡톡톡톡. 아, 예뻐요. <laughs>
아, 이, 이 노래 알지?
뭐요?
없어?
알겠다.
체력도 체력인데 약간 성향, 성향인 것 같아요.
다네? 귀여워.
그럼 다음 이거.
패딩도 입어보자. 아빠 패딩. 우와, 멋쟁이 패딩.
저건 넉넉할 수 있겠다.
엄마 보고. 어.
들고 갈래? 아름이 들고 갈래요?
트리야 잘자. 아니야. 트리야 잘자 하고.
만져봐.
뭘 만져봐, 미키.
누룽지 먹고 나으나.
엄마 이모가 짜줬어.
응. 엄마 이모가 사줬어?
이거,
바닐라랑 초코로 주세요. 바닐라랑 초코.
이거 줄 거야.
아, 왜? 딸기.
이거 먹어.
그냥 이거 먹어? <laughs> 알았어. 고마워. 예쁘게 서주세요. 뿌이. 뿌이 어떻게 해, 나은이?
난 이 점으로.
나은이가 좋아하겠다. 뿌이. <laughs> 나은이. 어, 미키는 방에 있나 보네? 그래, 미니 가지고 가자.
야. <laughs> 왜 울었어? 기억나? 왜, 왜?
엄마, 컴퓨터 탔는데, 니가 저녁 있었는데, 엄마가 혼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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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냈어? 그래서 울었어? 아이고, 서러웠구나.
뿌이.
이거
동생이
똥땡님이 묶어줬어?
이거 이거
입고 싶어?
밴드 어딨어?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픈데? 봐봐.
여기.
봐봐. 밴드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언니 어디요?
아니야, 나, 나 저거.
엄마 가방 나은이가 맨 거야?
엄마가 내 거는 나는 무거우면 엄마가 매.
알았어. 뭐해?
까까까까까까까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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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지.
됐어.
뿌이.
뿌이. 알았어.
지금 힘든데.
으아! 예쁘게 서서 뿌이 해줘, 뿌이. 맛있어, 그게?
튀김도 내려놨어.
제일 맛있나 봐.
응. 고기 제일 맛있어?
아.
이모 보고 배꼽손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모 뽀뽀 쪽.
뭐 하세요? 아, 칭찬 스티커 기다리고 있는 거야, 너? <laughs> 두두두두. 나니가 티니아 해야지. 뭐 틀어줘? <laughs> 티비 틀어줘.
크게 지인하라고.
크게 말해봐. 나니가 크게.
진이야? 하고.
일 분만, 일 분만. 똥이 마려울.
어디로 갈 거야, 나은아? 아, 나은아 조심스러워. 어, 이쪽 끝이래.
엄마 아빠 이쪽에 앉으실게요.
아하, 아하.
삼촌 제 동생은 두 살
<laughs>
거의 다 관심 있는데 과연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떤 속마음을 가지고 계실지.
언니도 먹어볼 거야? <laughs> 찌릿찌릿하지.
응.
자, 이제 코코.
양말이.
보이해줘.
음,
아, 우리 집에 갔다 왔어? 또? 또 어디 갔다 왔어? 누구 생일 파티 갔다 왔지?
음,
맞아, 혜인이 생일 파티. 아, 보네. 아이스크림 장사 하나 봐.
갑자기 장사하네.
<laughs>
난 이거 원래 스티커로 붙이고 코에
또 붙일 거야? 코가 너무 낮은데. <laughs>
그럼 턱에다.
사랑해요. 크게 불러줘.
엄마의,
<laughs> 사랑해요.
엄마의, 잠도 엄마의,
<laughs> 잘한.
아워가야, 아워가야.
아와카도야? 아보카도야. 오, 먹어 먹어. 알았어, 먹어 먹어. 뿌이 뿌이. 크리스마스. 너 오십칠 주 동안 일 등이야.